하나씩? 이 키로수를 이렇게 재는가 보네.
헤어스프레이 안 될 것 같은데?
그쵸, 물어볼게. 물어볼게. 빼야지 뭐.
붙이라는 거야?
물어봐.
가봅시다.
나온다. 십 킬로그램. 좀 나아? 불편해?
어, 그냥 괜찮아. 아니.
기한, 어, 기한 맥주.
신용카드 있어서 다행이다. 아, 진짜 습해.
아,
와, 이십칠 도의 위험.
공항은 시원해.
근데 공항이 인테리어가 좀 특이하다.
인사되고. 근데
어? 이거 우리 거 아니야?
내 거 택이 없다. 이.
어디 갔어? 꽉 안 잠궜나?
없어져. 꽉 잠궜어. 이. 아, 저희는 저희 부부, 삼 부부 왔는데. 이게 안경에 쓱 꽂혔는데.
어, 습한데? 픽업 차량을 기다리고 있, 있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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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갑니다.
황금색 차랍니다, 여러분.
보인다.
오, 나름 좋은데.
아, 진심.
찍고 있는 건가?
휴족 시간을 이렇게 찍어요. 사람 안 나. 들어갔다.
Good night.
안녕.
이튿날 아침.
오빠 줘?
와, 이렇게 버스 대절하니까 편하긴 하겠다. 네.
자, 유권자는 사인 안 해주셔도 됩니다. 아, 유권자만 사인해 주세요. 유권자만. 네.
왕궁에 가볼까요?
네, 아빠 좀 들어줄까?
얹은 것 같은데?
사천 원 싸잖아. 덥다.
민서도 모자 쓰는 게
와.
그래도 장장하셨네.
위에는 사람, 밑에는 새. 이거 태국 천사. 아, 태국 천사. 상상의 동물이에요. 상상의 천사예요. 여기 아홉 시 오십오 분. 아, 아홉 시 오십오 분. 여기 십 분, 여기 십 분. 구경합니다. 시작! 자, 시간 시작!
오십오 분.
예, 오십오 분.
와, 진짜 화려하다.
어.
여기 찍어도 된다는 거잖아.
어, 밖에선 찍어도 돼.
야, 살맛 난다. 얼마나 많을 거야.
대웅전 가요. 대웅전. 못 찍어.
방 밖에는 괜찮은데. 싸우래.
줘봐. 국 가봐. 이쁘다. 하나, 둘, 셋.
그것도 바로 앞에 큰 건물, 마지막 건물 저기 장례식장이에요. 아, 여기 육천칠백만 명이고 구십삼 퍼센트 불교 사람입니다.
천칠백만 명.
예, 한 장 드리세요. 여기 마지막 사진이에요. 건물마다 못 들어가요.
끼리 백 바트.
사백 바트에서 백 바트.
와, 진짜 덥다. 네, 아니요.
아니. 되게 덥다, 힘들어.
매우니?
노란 망고 주스.
아, 이게 망고, 여보, 어머. 감사합니다. 우와.
야, 이게 사천 원이야?
어, 가, 이렇게.
야, 진짜 한국보다 훨씬 많다.
바꿔야겠다, 자꾸.
그래. 이야, 씨, 망고 쩐다.
오케이,
우와. 우와, 자.
뭐요?
음, 진짜 달다.
음. 홍시 같아, 홍시.
그럼.
오케이.
음. 여기 그거 수상 그건가 봐. Thank you. 이거 그거 나 못.
응?
옛날에 십오 년 전에 저거 똑같. 안녕하세요.
앞에?
어, 앞에 앉아야지.
여기?
여기 앉자, 여기. 그, 출발.
선생님 옆으로 수상 마을 수상 가옥 먼저 보십시오. 왔다 갔다 왔다 나중에 갑니다. 한 사람 가면 오 바트, 오 바트. 예, 나중에 저기 태평사원 물고기 꽂다 갑니까? 물고기 엄청 많이 사.
머리 머리 껴기, 머리 머리 껴기. 나왔다.
와, 나 진짜 너무 덥다.
특이한 버스다. 어, 모두 도착 왔다. 와, 딱 왔네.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빨리빨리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차, 우리 차.
이 차 맞죠?
달러, 달러.
열한 시 삼십사 분.
배부른데 망고 많이 먹어서.
망고를 먹었는데 또 망고 비빔밥을 먹는다네요.
아, 망고 비빔밥 기대되긴 한데 솔직히 맛없을 것 같아.
진짜 미역국인데?
나 밥이 따뜻한 밥인가?
응, 따뜻해.
아, 이게 무슨 망고지 이게? 고추장 더 넣어야 되나?
그래야 되지 않을까?
그냥 망고 좀 넣어주는 건가 봐.
<laughs> 뭐야?
이게 무슨 맛이야?
망고로.
아, 그거는 이미 있는 걸 뭐하러
흑생강차라고 태국의 유명한 허브차입니다.
어.
응?
터진 것 같은데? 일 센티미터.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일 번.
와, 야.
와, 에이 쓰리 아니다. 그 언등이다. 하나, 둘, 셋. 와, 여기는 무슨 초원 같다. 뭐야? 석가모니가 보이는데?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패키지. 어, 여기 끝이 아니야? 아이고, goodbye see you 여기.
오, 걔 물진 않겠죠?
아야.
크다.
아유, 순하다 야. 오늘이 며칠째지? 아, 이 일째 저녁 먹어보자.
일째.
그. 이 오늘은 짠하자. 이건
이 층으로 가시죠. 이게 수상시장. 그 다음에 이게 농록빌리지.
우와.
한 번만 씻고 올게.
어, 먼저 씻고 와.
애기 숟가락 바꿔 여기 있는 거 숟가락이 없대요. 포크도
이거는 시간이 얼마나 죽은 거야?
넣어도 돼요, 고추?
그거 넣는 거 아니고 양념에 넣으라는 거 같은데?
여기도 넣어도 돼요? 여기 넣어도 돼요? 어, 어, 넣어도 돼요.
주머니에 씻으시면 돼요. 알았어요.
이것도 넣고 저도 그래? 망가진 냄새.
맛이 우리나라랑은 다르다. 매콤하다. 고추 넣어갖고 내가.
괜찮네.
다 먹고 죽 먹기. 아, 배가 너무 부르지만.
오.
나 이제 죽 먹어야겠다.
자, 계란죽인가? 이거 먹어, 먹어봐. 맛이 어떤가 한번 먹어봐.
너무 안 맛있게 푼 것 같아, 내가. <laughs>
야시장에 왔습니다.
이거 안 하고 다닐 것 같아. 에이, 안 하겠다. 진짜 머리 달렸어.
근데 이거 충전을 제대로 안 됐나 봐. 백사십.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谢谢你，谢谢。
네.
잘 먹겠습니다.
Yeah.
네.
Oh,
카.
네.
<laughs> you look like look like uh.
이 집이 제일 나은데?
응. 아니, 아까 이거 백오십 뭐 사고 싶은데 가방 하나. 사백오십. 오십사 시간
어, 아유, 뭐야.
잠꼬대 하나?
왜 이래? 어, 잔다.
피부병이다.
아유, 만지지 마로. 어, 오션, 어, 바, 바구니.
오, 좋아.
잘 따라왔지?
어.
형사분이신데 든든한데.
어.
<laughs> 얼마야? 백사십구.
안 먹어보고 먹어봐야지. 아, 그래요? 아.
아, 팔천 원.
원. 팔천 원 넘어. 한 구천, 팔천사백 원?
자, 핫칠리 맛이 아니고 오징어 냄새가 섞였어.
왜? 오징어 냄새?
어, 비려.
비려?
몰라.
맛없어?
음. 안녕.
내일도 재밌게 놀아요.
내일 여섯 시 밥.